안녕하세요. 까꿍. 네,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요즘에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막 밖에 자유롭게 다닐 수 없어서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요. 네, 여러분들은 하루에 일어나면 운동을 얼마큼 하세요? 많이 하신다고요? 아, 너무 잘하고 계시네요. 저는 파킨슨 환자들은요, 아침에 일어나면 유산소 운동 한 시간, 저녁에 유산소 운동 한 시간 그래야 돼요. 그리고 낮에는 또 운동하고, 그것도 요가 운동도 하고, 병원에 가면은요, 이것도 막 쳐요. 이런 거 당기면서 운동하라고. 그래서 운동할 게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것도 당기면서 운동하고요. 이런 밴드도 가지고 이것도 운동하고요. 이런 것도 운동하고 하루 종일 막 운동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그렇, 그 막 한, 아침에 한 시간, 저녁에 한 시간 이렇게 두 시간씩, 세 시간씩 걸어지진 않더라고요. 낮에 이제 활동을 많이 하는데요. 아, 저는 아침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국민체조. 국민체조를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 이렇게 하는데요. 한동안 국민체조를 계속 하다가 안 했거든요. 한 달 넘도록 제가 다치고 입원하고 그러면서 어, 한 몇 달을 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다시 이제 국민체조를 시작했는데요. 아, 다리 체조 하는데요. 무릎에서 버벅버벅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운동은 계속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하다가 하니까요. 아, 무릎에서 있잖아요. 무릎에 기름칠을 해야 되는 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심각하던데요. 어, 운동도 또 많이 해야 되고요. 그런데 저는 제가 정해놓은 게 있어요. 이제 집에서 티비를 볼 때 절대로 편안하게 앉아서 TV 보지 않기. TV 볼 때 편안하게 누워서 TV 보지 않기. 그리고 저게 저는 집에서 티비를 틀어놓으면은요, 이게 사람 소리 대신에 티비를 틀어놓는 거라서 귀로만 들어요. 라디오처럼. 그러지 않고 티비를 쳐다보고 있을 때는요, 서서 움직이는 거예요. 절대 편하게 앉아서 보거나 누워서 보지 않으니까 TV 볼 때는 서서 움직이는 거예요. 계속 다리 운동도 하고 팔 운동도 하고 이런 거 있죠. 아까 있는 거 고무밴드 가지고요. 당기면서 운동하고 늘리면서 운동하고 계속 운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TV 볼 때만이라도 이게 하루 종일 운동 안 하고 넘어갈 때 있죠. 그리고 운동할 때 헬스를 가면 하루에 아무 시간이나 가도 되잖아요. 그런데 요가를 한다면 요가 시간에 딱 맞춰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 시, 정해진 시간에 가서 운동해야 된다는 자체가 스트레스가 돼요. 그래서 운동을 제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정해놓은 요가나 이런 뭐 그런 맞춰서 하지는 못하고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을 때 집에서 당기고 늘리고 앉았다 일어났다 힘도 줬다 뺐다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어, TV 볼 때만이라도 누워서 편하게 보지 않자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잠잘 때 밤에도 편안하게 누워가지고 TV 보지 않아요. TV 볼, 쳐다볼 동안은 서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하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왜 집에서 간편하게 운동한다 그러잖아요. 청소기 밀면서도 운동하고 설거지하면서도 운동하고. 저번에 어떤 분이 설거지하면서 춤을 추는데요. 와, 너무 멋있게 너무 잘 추더라고요. 뒷모습만 보이는데 너무 잘 추던데요. 저는 이렇게 움직이려고 그러면은요, 춤이 안 춰져요. 이제 몸이 이렇게 옛날에는 이렇게 흔들었는데요. 이게 이제 흔들어지지가 않아요. 손만 이러고 몸통은 통째로 그대로 있어요. <laughs> 예, 움직이지가 않으니까. 어, 춤추는 거는 이제 거리가 멀지만 그래도 조금 이렇게 움직여 보려고 하는데 몸이 움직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또 움직여 봐야겠죠? 손이라도 흔들어야겠죠, 그죠? 예, 이게 바로 그냥 운동인 것 같아요. 어, 뭘 해야지 하고 하는 운동보다 집에서 생활하면서 운동하는 거, 설거지하면서 운동하고 이렇게 방 닦으면서 운동하고 티비 보면서 다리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것만으로도 운동이니까, 네, 그냥 제 생각에, 아, 누워서 티비 보지 말자. 절대로 앉아서 편안하게 앉아서 티비 보지 말자. 그것만 지켜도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도 파킨슨 환자들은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되니까 운동을 해야겠죠. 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힘들지만 그래도 움직여야죠. 못 움직이면 안 되니까. 저 운동하러 갈게요. <laughs> 여러분들도, 어, 숨쉬기 운동만 하지 마시고요. 다른 운동도 한번 해보세요. 요즘 날씨 좋아지니까 걷는 거, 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항상 운동, 운동 잘 챙기시고요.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 항상 좋은 날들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